네, 자 1분 리뷰입니다. 1분 리뷰. 바로 이 녀석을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개봉기입니다. 이거 지금 피규어, 미니 피규어, 그 뽑기 키트인데요. 왜 뽑기냐? 라인업이 6대가 들어있습니다. 저는 그 유니콘 건담, 네, 지금 디스트로이 모드 건담을 뽑고 싶어서 이 녀석을 구매했습니다. 과연 이 6개 중에 어떤 녀석이 들어가 있을까요? 열어보도록 하죠. 빠샷! 우라차차차차차! 자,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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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자, 제발 있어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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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점! 아, 망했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안타깝게도 유니콘 건담이 아니라 다른 녀석이 들어있었네요. 느낌상으로는 벤시가 들어있었네요. 유니콘이 아니라 벤시가 들어있었습니다. 네, 벤시. 그래도 유니콘과 근접한 녀석이라 좀 덜 아쉽긴 합니다. 어쨌든 이 녀석 조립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만나요. 바이.